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2월 16일 화요일 내일 신규 상장하는 피엔에이치테크에 대해서 한번 상장 후 주가 흐름을 예상해보고 향후 어떻게 대응할지 한번 개인적인 뇌피셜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는 OLED 유기소재를 이제 개발해서 공급해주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거에 브라운관 시절에 무기전자 소재로 이제 브라운관 소재를 공급했다가 현재 OLED 시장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유기전자 소재를 개발해서 공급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브라운관 TV 시절에 이제 1차적으로 회사가 성장을 했고, 그리고 OLED 기술로 현재 2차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이렇게 피엔에이치에서 공급하고 있는 소재가 모바일, 휴대폰의 OLED, 그리고 우리 애플사에 있는 와치에 들어가는 애플 모델에 들어가는 OLED, 그리고 TV, 그리고 조명용 OLED 등으로 해가지고 다 분야에 쓰일 예정으로 있고요. 자, 공모 정보를 간단하게 보시면은 현재 모든 일정이 마치고 내일 이제 상장일만 남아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주관을 했고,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18,000원에 확정이 되었고, 경쟁률은 1528대 1이 나왔습니다. 총 증거금을 보시면은 약 2조 3,653억 정도가 들어왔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경쟁률이 굉장히 준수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비례 배정을 했는 걸 보면은 균등 방식으로 50%, 비례 방식으로 50%를 배정을 했습니다. 처음에 분위기가 균등 배정에서 모자란 부분을 비례 배정에서 가져오는 방식을 사용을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비례 배정에 큰 돈을 넣었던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주식수가 너무 적어지니까 약간 방식이 그냥 추첨제로 가는 게 조금 많아진 것 같고요. 비례 배정일 경우에 6452B라고 해서 현재 그 경쟁률을 내 청약했는 주식수를 경쟁률로 나누면 소수점이 뭐 1.5로 시작하냐 1.6으로 시작하냐에 따라 1.5로 시작하면은 그냥 탈락, 1.6 이상으로 들어가는 계좌에만 추첨을 해가지고 당첨되시는 분들한테 주식을 추가적으로 한 주식 배정을 하는 방식으로 현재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요 6452 기준으로 추첨하는 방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 균등 배정이 7만 주, 아니, 7만 주, 그리고 비례 배정이 7만 주인데 계좌가 예를 들어 7만 한 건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하면은 비례 배정에서 물량을 가져와 버리면은 비례 배정은 두 주 가지고 배정을 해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그런 위험 요소에 대해서 약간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좀 극단적인 설명이긴 하지만 그런 것까지 감안하고 아마 방식들이 약간 이쪽으로 굳혀지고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감안해 가지고 비례배정 경쟁률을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3058대 1이 나옵니다. 자, 주주 구성을 보시면은 일단 상장일 날 유통 가능한 물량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최대 주주 구성은 약 38%인데 세부 사항을 보시면은 그래도 최대 주주 한 분이 가지고 있는 지분율이 약 30%가 넘습니다. 그래서 최대 주주 구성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한 명이 꽤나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괜찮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다 괜찮은데 보호예수 1개월 차 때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어쩌면 나올 수 있는 비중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1개월 이후에는 크게 추가 물량이 나올 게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 매수 선택권, 지금 상장 후 추가 가능한 물량으로 주식 매수 선택권이 부여가 되어 있는데 행사 가격은 10,000원이고 18,000원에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죠. 그럼 이거 퍼센트를 제가 수정을 안 했네요. 실제로는 이것보다 조금 낮은 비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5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 물량의 약 1.93%로 사실 상장 후 9개월의 행사가 가능한 부분도 있고 설령 이게 보통주로 전환이 되더라도 크게 부담스러운 물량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피엔에이치테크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보시면은 요게 다트 쪽에서 조금 실수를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앞에 보시면은 공모 주식수를 보시면은 기관이 51만 6천 주인데 지금 결과 발표 나온 걸 보면은 이 합계가 68만 8천 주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주 같은 것들 중에 배정되지 않은 게 일부 유입이 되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방식이 바뀌면서 우리 사주 조합이 다 배정이 안 되면은 개인에게도 들어와야 되는데 개인 물량은 또 그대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원래 기관 배정 물량을 한번 요 총수에서 빼봤는데 17만 2천 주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개인 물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건 틀릴 수도 있는데, 요거 다트 공시할 때 요 데이터 올리시는 분이 이 합계 물량을 실수로 기관 물량하고 개인 물량을 합쳐서 계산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실수가 있었던 것 같고, 저는 일단 그렇게 판단을 하고 나머지 결과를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계산을 해보면은 미확약 물량이 58만 8천 주가 아니고 38만 6,351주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은 미확약의 그 물량 비율은 81%가 아니고 74.87%가 됩니다. 그러면 요 신청했는 물량들의 총 비율은 25.13%가 되니까 실제로 기관들이 신청했는 비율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이거는 제 예상이 맞다라는 가정하에 그렇게 나오는 거고요. 자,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상장일날 유통 가능한 주식 물량수는 146만 9,379주고 유통 전체 물량의 32.54% 정도가 유통이 가능합니다. 상장일날 유통 물량은 공모가 기준 총금액이 약 264억으로 굉장히 가벼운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는 상장일 주가 흐름에 긍정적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외형 확장을 통해서 2021년도에 흑자 전환을 예상 중이다. 이 말은 뭐냐면은 현재 매출은 꾸준히 발생을 하고 약간 상승하는 분위기가 있긴 하지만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매출을 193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매출이 작년에 71억, 올해 3분기 때 55억인데 거의 한 3배 가까운 성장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달성을 했을 때 영업이익은 23억으로 흑자 전환을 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코넥스 가격을 보시면은 제가 저거 처음에 종목 분석 영상을 올릴 때 3만원이었는데 2월 15일 날 장마감 했을 때는 32,950원으로 약 10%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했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주가 흐름이 나름 나쁘지 않게 유지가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거래가 되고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조금의 신빙성은 둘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데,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하는 종목들이 상장일날 사실 구주 매출 때문에 기존의 주주들이 이렇게 수익 실현하는 물량들이 조금 많이 나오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상장 당일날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도 감안을 해야 되는데, 전반적인 데이터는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 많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좋은 흐름을 조금 예상해 보고 있고요. 자, 공모가 14,000원 기준으로 시총이, 18,000원 기준으로 시총이 813억, 현재 코넥스 가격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약 1488억 정도의 시총을 기록을 하고요.
2022년도 추정 순이익에서 20% 할인율을 2년 적용한 약 443.39억의 당기순이익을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PDR이 18.74, 그리고 코넥스 가격이 된다면은 약 34.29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사실은 그렇게 유사 기업들 평균 PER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나쁜 수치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이 주가는 올 수 있는 가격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피엔에이치테크 수요 예측을 보시면은 기관 경쟁률도 굉장히 준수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의무 보유 확약 신청했는 비율이 9.23%였습니다. 근데 아까 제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은 25.13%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많이 올라간, 원래 이때 신청했는 비율보다 보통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긴 한데 조금 너무 많이 올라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지만 저는 제 예상이 일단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최종적으로 피엔에이치테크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공유해드리자면 일단 최대 주주가 30% 이상의 물량을 한 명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괜찮다라고 보고요. 구성은 약간 나쁠 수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다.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제 계산이 맞다라고 가정하면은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미확약 물량 신청도 74.87로 괜찮다라고 판단합니다. 테마성 같은 경우에도 OLED 유기 소재긴 한데 최근에 굉장히 핫한 그런 테마들하고 비교하면은 뭐 매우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조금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경쟁률 같은 경우에도 기관이든 개인이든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경쟁률도 많은 영향을, 데이터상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약간 제가 상승에 점수를 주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시총은 813억으로 굉장히 가벼운 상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PDR, 예상 PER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PER도 괜찮고, 시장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맨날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최근에 뭐 PB파마라든지 씨엔투스 성진, 그리고 전체적인 시장이 약간 횡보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보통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최종 결론을 얘기 드리자면 상장일날 유통 물량이 비율이 높지 않고 시총이 좋고 유통 물량 총금액이 낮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은 일단 예상을 합니다. 거기에 추가로 개인 경쟁률, 기관 경쟁률도 나쁘지 않고 의무 보유 확약 신청 물량 비율도 재계산이 맞다면은 양호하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가격을 예상을 했을 때는 그래도 구주 매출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시초가가 사실 70%에서 한 더블 정도에 잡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시초가 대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는 판단이 되는데, 당일이든 2, 3일 이내에 조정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제가 예상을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정리해 주면은 시초가가 약간 높게 잡히고 일시적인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짧은 기간 안에 하락이 한 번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하락했다가 약간 횡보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 적자 중이지만 2021년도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장수명 블루호스트라고 해가지고 일본 기업에서 독점하고 있는 제품을 피엔에이치테크에서 향후 대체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듀폰과 공동 개발 중인 피도판트라고 합니까? 피도판트라는 것을 개발을 하면은 2023년도부터 이게 고가의 제품으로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은 영업이익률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종 고객인 스마트폰 업체 애플이죠. 애플에서 OLED가 탑재된 그 와치, 뭐 휴대폰 말고 watching 있잖아요. 와치 모델을 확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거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조금 긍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공장을 증설을 하고 있는데 외형이 커지는 거는 맞지만 약간 공장이 완성이 되고 그게 적정 수율이 나오면서 긍정적인 매출로 연결되는 데는 약간 1, 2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은 구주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장일 직후에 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지만 시총이 적어서 충분히 우상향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정보를 기준으로는 굉장히 획기적으로 이 종목, 이 회사가 성장할 것이다 라고는 판단하기엔 조금 의문이 있고요. 아까 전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이슈들이 정말 긍정적으로 다 실현이 됐을 때, 그리고 그게 굉장히 대박이 터졌을 때는 그때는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수 있겠지만 약간은 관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다만 지금보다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큰 금액 말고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하면서 장기 투자라고 얘기하긴 그렇고요. 한 중기 투자 정도로 계획을 잡고 들어가기에는 괜찮다고 판단을 합니다. 상장일 또는 그 직후에 수익을 실현을 할 생각이고요. 상승을 한다면 1개월 차 때 매도 물량을 보고 재접근을 하든지 아니면은 아예 비중을 조금 낮춰서 상장 직후에 하락 패턴이 나올 때 다시 올라가다가 1개월 차 때 뚝 떨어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저점 때 비중을 굉장히 낮춰서 매수를 하고 보유를 한다든지, 그리고 1개월 지나서 계속 저점을 유지하면은 추가 매수를 생각해도 되겠죠. 그런 식의 그 전략이 조금 가능할 걸로 판단이 되고요. 목표는 막연하게 야, 이건 무조건 성장할 것 같아, 이런 종목들 최근에 많았잖아요.
그런 식의 막연하게 장기 투자가 아닌 적당한 기준선을 잡고 수익 실현을 하는 방식으로 대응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 예상이 틀려서 상장일부터 이렇게 쭉 날아간다고 하면은 그냥 아이고 내가 틀렸구나, 날아갔구나, 그때 가서 따라가지 마시고요. 그냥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장일날 매수 잔량은 146만 9,397주고요. 전체 유통 물량의 32.54% 정도가 유통 가능한 물량으로 잡혀 있습니다. 총구매, 공모가 기준 총구매액이 264억으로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판단이 되고, 충분히 청약하신 분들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최소한 뭐 씨엔투스 성진이라든지 아니면 과거에 FN가이드였습니까? 그 종목도 되게 크게 쭉 떨어졌었죠. 코넥스 이전 상장을 했었는데 그런 종목들처럼은 되지 않을 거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피엔에이치테크에 대해서 상장 직후에 주가 흐름이랑 그리고 미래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 봐 드렸고요. 제 의견일 뿐입니다. 제 의견을 보고 그대로 대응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참고하시고 필히 꼭 개인에게 맞는 개인 전략을 세우셔야지 나중에 예상 밖의 변수가 나오더라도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